어, 제가 지난주에, 어, 지난주 토요일입니다. 새가족 어, 친목회가 있어서 어, 새가족들하고 식사를 하고 있다가 전화 한 통을 받았습니다. 어, 제 딸이 이제 노회 어린이 대회에 참가했는데 아쉽게 이 등을 하는 바람에 펑펑 울었다고 전화를 받았습니다. 어, 제가 집에서 이렇게 준비하는 걸 봐도 정말 열심히 했거든요. <laughs> 그래서 참 아쉽겠다. 집에 가서 이제 맛있는 거 사주면서 위로를 좀 해줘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제가 이번 주에 이렇게 설교를 준비하는 중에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는 저렇게 울어본 적이 언제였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뭐 상황은 다르지만 내가 하나님 앞에서 진심으로 슬퍼하고 눈물 흘리고 가슴 아파해 본 적이 언제였지? 이렇게 되짚어 보니까요, 제 마음이 이렇게 되게 많이 굳어져 있다는 걸 느끼게 됐습니다. 어, 제가 그렇게 사실은 뭐 감정적인 사람도 아니고요. 이렇게 정서적으로 슬퍼하거나 이렇게 가슴 아파하는 거는 저는 솔직히 일종의 성향의 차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이게 성향이나 성격의 문제가 아니라 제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뭔가 중요한 것을 잃어버렸다는 걸 느끼게 됐습니다. 그게 바로 오늘 말씀에 등장하고 있는 애통해하는 마음입니다. 우리 인생사를 가만히 보면 수많은 슬픔이 필연적으로 따라옵니다. 때로는 사랑하는 사람이나 소중한 것들을 잃어버리기도 하고요. 간절히 원하지만 얻을 수 없는 것들 때문에 가슴 아파하기도 하고, 성공보다는 실패가 많이 있고, 내가 피하고 싶은 것들이, 내가 꺼려하는 것들이 내 의지와는 관계없이 내 삶에 들이닥칠 때 우리는 슬퍼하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시편 구십 편 십 절에서 시편 기자가 우리의 삶이 수고와 슬픔으로 가득 차 있다라고 말하는 것을 듣고 있으면 저절로 고개가 끄덕여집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이 말하고 있는 애통은 조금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경험하게 되는 슬픔하고는 조금 결을 달리 하는데요. 오늘 말씀이 말하고 있는 애통은 기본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하는 영적인 애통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질문을 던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슬픔이 있다면 그것은 영적인 슬픔인가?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정말로 슬퍼해야 할 것은 슬퍼하지 못하고 슬퍼하지 않아도 될 것은 슬퍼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이번에는 반대로 세상을 살면서도 슬픔이 없고 영적으로도 슬퍼하는 마음이 없다면 우리가 성도에게 주어진 애통해하는 그 마음, 그 마음을 잃어버린 채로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저는 이 질문이 우리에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리스도인이라면 마땅히 있어야 할 영적인 애통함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애통함이 무엇을 향해서 나타나야 하는지, 그리고 그렇게 애통하는 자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축복은 무엇인지 같이 한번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자, 가장 먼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애통함이 도대체 무엇을 의미하는가, 우리 여기부터 시작해야 하는데요. 그럼 사 절에서 애통하는으로 번역한 헬라어는 기본적으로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요, 슬퍼하되 자기의 죄를 슬퍼하고 미워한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또 하나는 어떤 악한 세력들 때문에 괴로워한다, 이런 뜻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통적으로는 슬픔을 겪는다는 뜻을 가지고 있지만 내부적으로는 자기의 죄 때문에, 외부적으로는 세상의 죄 때문에 슬퍼한다라고 하는 것이 애통함이라는 말에 담겨져 있는 근본적인 맥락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영적인 애통함을 두 가지 방향으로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자신의 죄를 향한 애통함입니다. 어, 설교 서두에 어, 최근에 제가 가슴 아파하고 눈물 흘린 적이 있었는지 생각해 봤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최근에는 정말 없었던 것 같고요. 있어도 그게 저의 죄를 두고 가슴 아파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제가 이거 고민해보면서 참 부끄러웠던 게, 그나마 눈물을 흘렸던 게 영화나 드라마 보면서 눈물을 흘렸던 게 전부였습니다. 그래서 한번 고민해봤습니다. 무엇이 문제일까? 죄를 아파하는 마음이 내 안에서 사라져버린 게 어디서부터 잘못된 것일까? 이렇게 고민하는 중에 제가 어떤 책 한 권을 읽었는데요. 문장 하나를 보면서 제가 아차 싶었습니다. 뭐라고 적혀져 있었냐면, 많은 사람이 은혜 안에 살지 못한다. 그것은 죄가 많아서가 아니라 회개가 없기 때문이다. 여러분, 저는 자신의 죄를 향한 애통함이 있습니까? 라는 질문을 자신의 죄를 두고 진심으로 회개하고 있습니까? 이렇게 바꿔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최근에 구원받은 백성의 한 사람으로서 지극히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설 때 죄로 가득 차 있는 자신의 민낯을 마주하면서 슬픔을 느껴본 적 있으십니까? 하나님과 자기 자신 사이에 엄청난 영적인 간격이 벌어져 있다는 것을 깨닫고 감히 하나님 앞에 나서기가 부끄러워서 마음이 괴로운 적 있으십니까? 그런 격차와 그런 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기 때문에 다시 하나님 앞으로 달려나가서 용서해달라고, 회복시켜달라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힘을 부어달라고 하나님 앞에 매어 달린 적은 언제이십니까? 그리고 요즘은 뭐 세상 사람이나 신자를 막론하고 어떻게든 자신의 잘못은 감추려고 하고 회피하려고 하고 가능하면 자신의 잘못이지만 자신의 잘못을 다른 사람에게 떠넘기는 데 익숙합니다. 그리고 흔히 정신분석학에서는 이걸 방어기제라고 부르는데요. 방어기제도 여러 가지 측면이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도 성숙하지 못한 방어기제로는 현실을 부정하는 것, 분노를 표출하는 것, 감정, 기억, 상황을 왜곡시켜버리는 것, 합리화시키는 것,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럼 제가 지금 방금 말씀드린 것들이 어떤 특정한 사람에게만 일어나는 일이 아니고요. 오늘날 저와 여러분이 무의식 중에 끊임없이 반복하고 있는 게 이런 성숙하지 못한 방어기제입니다. 문제는 신앙의 영역에서도 마찬가지라는 데 있습니다. 우리가 무감각해진 죄악들, 우리가 타협하고 있는 것들, 죄라고 인지하지도 못하는 것들, 회개해야 하지만 회개하지 않고 남겨두고 있는 죄악들. 여러분, 그거 우리가 하나하나 따져보면요, 어쩌면 우리 나름대로는 죄를 범하고도 회개하지 않는 타당한 이유를 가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조차 내가 타협하고 있는 그 죄악이 하나님 일면 타당하지는 않습니까? 이렇게 목소리를 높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다 보면 죄에 대해서 아파하고 슬퍼해야 할 마음이 오히려 당당해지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십계명의 일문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나는 진짜 순수하게, 나는 정말 절대적으로 일계명에 순종하고 있다고 자부한다.
자신 있는 분 있으십니까? 여러분, 세상의 법도 학자들이 해석하는 학리 해석이 다르고 정부가 해석하는 유권 해석이 다르고 사법부가 하는 사법 해석이 또 다릅니다. 같은 법이라도 누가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법의 적용 범위나 구속력이 달라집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할 때 엄격하게 해석할 수도 있고 느슨하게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요즘은 말씀 해석이 때로는 너무 느슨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의 상황에 맞게 해석하고, 그러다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원래 의도했던 많은 영적인 원리와 성경적 원칙들이 무너지기 마련입니다. 그럼 그게 무엇으로 이어지겠습니까? 자기의 죄를 죄로 여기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서 마땅히 회개해야 할 일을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고 핑계 삼고, 세상이 그러하니, 내 상황이 그러하니 다 감안하고 다 이해하기 시작하면 어느샌가 우리 안에는 회개의 길이 사라집니다. 자신의 죄를 아파할 줄 모르는데 어떻게 회개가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단순히 죄만 말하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애통해하는 마음은 하나님을 향한 마음과 태도와도 직결되기 마련입니다. 제가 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여러분, 이스라엘이 멸망하게 된 원인은 예배를 드리지 않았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예배를 율법에 따라서 너무나도 잘 드렸지만 그 예배를 향한 마음과 태도가 하나님 보시기에 낙제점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럼 제가 어렸을 때 예배를 드리다가 이제 저희 어머니하고 같이 예배를 드리다가 다리를 꼬아서 앉은 적이 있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그거 보시고 인상이 안 좋으셨거든요. 집에 가서 죽기 직전까지 혼났습니다. 그때는 이해가 안 됐습니다. 오히려 우리 어머니의 신앙이 바리새적인가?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에 와서 생각을 해보면 단순히 다리를 꼬아서 앉은 거 그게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예배를 향한 저의 마음가짐이, 저의 태도가 흐트러지지 않기를 바라시는, 그래서 하나님을 향해서 무감각해지지 않도록, 하나님과 예배를 쉽게 대하지 않도록 믿음의 선배로서 저에게 해주신 질책이라는 걸 느끼게 됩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다리 꼬고 계신 분 푸시라고 <laughs> 말씀드린 게 아닙니다.
다만 경건한 자세로 부족한 설교지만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해 주실까 기대하는 사람의 마음과 태도는 달라질 수밖에 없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단순히 죄를 슬퍼하자, 울어야 한다, 이런 맥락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먼저 이런 질문을 던져보아야 합니다. 나에게 듣는 마음이 사라진 것은 아닌가? 하나님의 말씀을 나는 너무 느슨하게 해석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내 상황이 비록 힘들지만 이 정도라면 나는 잘하고 있다고 스스로를 속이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나님과 예배와 교회를 향한 나의 마음과 태도는 정말 경건하고 거룩한가? 이런 질문이 선행되어야 우리는 우리의 죄를 아파하는 영적 애통함의 출발이 어디에서부터 시작되어야 하는지를 간파할 수 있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요즘 부쩍 설교 말씀을 들어도 기도회에 참석을 해도 뭔가 봉사는 열심히 하고 있어도 은혜가 임하지 않는 것 같고 뭔가 매너리즘에 빠진 것 같고 그래도 설교 시간에는 고개는 끄덕이지만 그게 내 삶으로는 이어지지 않는 그런 영적 메마름은 없으십니까? 아무리 훌륭한 설교자가 있고 아무리 뛰어난 찬양팀이 있고 아무리 좋은 환경이 갖추어져 있다고 하더라도 결국 회개, 은혜는 회개하는 자에게 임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이 우리가 잃어버린 영적인 애통함을 회복하는 그런 시간으로 삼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설교 한 번 듣는다고 절대로 한순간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영적인 귀를 열고 말씀을 깊이 있게 듣고 엄격하게 해석하고 하나님과 예배와 모든 신앙생활을 거룩하고 경건하게 여기기 시작할 때 우리 안에 천천히 회복되는 것이 영적인 애통함이 될 줄 믿습니다. 이 사실 잘 기억하셔서 영적인 애통함, 신자에게 주어진 귀한 영적인 열매를 아름답게 맺어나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또 한 가지 애통함의 두 번째 방향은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라는 측면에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어, 제가 서두에 애통함이 내부적으로는 자기의 죄, 외부적으로는 세상의 죄를 향한 애통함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조금 쉽게 설명을 드리면 이 애통함의 두 번째 측면은 하나님의 나라가 아직 임하지 않은 저 세상을 두고 아파하고 괴로워하는 마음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요즘 전 세계적으로 전쟁이 많죠? 전쟁을 보면 어떻게 느끼십니까? 죽어가는 어린아이들을 보면 참 가슴 아픕니다. 또 국내로 눈을 돌려도 과거에는 상상할 수 없는 많은 죄악들 때문에 안타까운 목숨이 계속해서 희생되고 있습니다. 저기 아프리카에는 여전히 굶어 죽는 일이 있고요. 우리는 여러분 교회 앞에 횡단보도만 넘어가도 약국이 수십 개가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나라는 우리가 그렇게 손쉽게 구할 수 있는 약이 없어서 많은 사람들이 죽어갑니다. 이것도 당연히 슬퍼해야 할 일이죠. 이 지구가 황폐해지고 환경이 오염되고 그래서 미래 세대의 터전이 점점 더 줄어들어가는 것, 참담하고 슬픈 일입니다. 근데 혹시 우리 주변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거부한다는 사실 때문에 이 시대의 문화가 하나님의 나라를 모욕하고 있다는 사실 때문에 혹시 가슴 아파해 본 적 있으십니까? 그런 세상이 화가 나고 정죄하고 심판받아 마땅하다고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는 거 말고 그런 세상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느껴본 적 있으십니까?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보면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가 어디 있다고 말씀하셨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다라고 말씀하셨죠. 그래서 우리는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을 볼 때 하나님의 나라가 아직 그 안에 없는 사람이라는 안타까움이 있어야 합니다. 그럼 저도 주변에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제법 있습니다. 근데 어느샌가 그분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는 사실이 별로 슬프지 않습니다. 때가 있겠지. 하나님이 하시겠지. 더 심각하게는 자기 자유지. 내가 뭐 어떻게 할 수 있나. 이런 마음이 제 안에도 자꾸 생깁니다. 그럼 다음 주에 우리가 전도 축제를 하지 않습니까? 전도라는 것은 아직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지 않은 많은 사람들을 보면서 애통함을 느끼고 가슴이 미어질 때 비로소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날 전도가 되지 않는 이유가 세상에 너무 악하다거나 시대가 달라졌다거나, 그것도 물론 중요한 이유가 있겠지만 근본적으로는 복음이 없는 세상을 향해서 애통해야 하지 않는 우리의 마음 때문인지도 모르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내일부터 시작하는 특별 새벽 기도의 기간을 저는 내심 조금 기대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저의 죄를 향해서 또 복음이 없는 저 세상을 향해서 애통함을 회복하는 기간으로 삼아보려고 제 나름대로 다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 하나님께서 제 마음을 좀 만져주시기를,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애통하는 자의 복을 누릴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해달라고 이렇게 마음먹고 있는데요. 여러분들께서도 비슷한 마음으로 동참을 해주시면 이 특별 새벽 기도회가 부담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그 은혜로 기대하는 마음을 회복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히브리서 오 장 칠 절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여러분, 예수님은 육체로 계실 때에 하나님 아버지께 왜 이렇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기도하셨을까요? 왜 그렇게 기도하셨겠습니까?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의 말씀처럼 예수님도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온 세상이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여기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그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예수님은 소망하셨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마주한 현실은 어땠습니까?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 오신 그분을 모욕하다 못해서 죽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렇게 애통해 하시고 아파하셨던 겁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세상을 향해서 쏟아내신 심한 통곡과 눈물과 간구를 이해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공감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그 애통함의 결과로 스스로를 희생하신 예수님의 피 덕분에 지금 이 자리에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 우리에게는 이런 애통함이 있습니까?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을 보면서 흘리는 눈물과 통곡이 있습니까? 세상은 자기의 죄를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대신 울어줄 사람이 필요합니다. 그게 바로 저와 여러분이 감당해야 할 사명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자기의 죄를 위해서 또 세상의 죄를 위해서 예수님의 그 마음을 품고 가슴 아파하고 통곡하고 울며 애통할 때 우리에게 임하는 복이 있다고 말씀하시죠. 사 절 다시 한번 보십시오. 무엇을 받는다고 말씀하십니까?
위로를 받을 것이며.
위로를 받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영적으로 애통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영적인 복은 바로 하나님의 위로하심입니다. 자, 여기서 위로를 받는다는 말은 헬라, 헬라어로 이제 파라칼레오에서 온 말인데요. 파라라는 말은 옆에서, 곁에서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칼레오라는 말은 부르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위로한다는 말은 이 두 단어가 하나로 묶인 합성어인데요. 자, 그래서 위로의 근본적인 의미는 곁에서, 옆에서 함께 있어주는 겁니다. 제가 오늘 말씀에 한번 적용해 보면 하나님은 영적으로 애통하는 사람에게 반드시 뭐 하겠다고 약속하신다는 점입니까? 옆에서 함께 있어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신다는 점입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별거 없네 라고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사람이 성령의 은혜로 자기의 죄를 깨닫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하나님과의 깊은 거리감을 느끼게 됩니다. 무엇으로도 메울 수 없는 공허함이 그 마음을 차지하기 시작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런 공허함과 거리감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여기까지 인도하셨다는 사실을 깨닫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께서 베푸신 놀라운 은혜에도 불구하고 이렇게밖에 살아가지 못하는 우리 자신을 보면서 괴로운 마음에 사무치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애통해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은 저 멀리 하늘에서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신 게 아니라 어디로 오실까요? 나의 옆으로 오셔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나의 아픔을 어루만지시고 눈물을 닦아주십니다. 한순간에 하나님과 나 사이의 영적인 거리감은 완전히 사라지고 괴로움은 소망으로 변하고 눈물은 찬송으로 승화되고 내가 무릎 꿇고 있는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로 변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거 대단한 축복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위로는 그런 겁니다. 소원을 들어주고 필요를 채워주는 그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따스한 손길로 우리를 위로하시면서 옆에 있어 주신다는 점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향해서 애통할 때도 사실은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아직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지 않은 저 세상을 품고 가슴 아파하고 구원받지 못한 영혼들을 위해서 매일같이 통곡한다고 하더라도 그럼 상황은 달라집니까?
상황은 달라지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세상은 여전히 약하고 여전히 하나님의 영광을 훼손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한 채로 살아가고 있을 겁니다. 구원받지 못한 영혼들은 세상에 더 동화되어 살아가고 있을지도 모르고 말씀과는 완전히 다른 가치관으로 산다고 하더라도 더 떵떵거리면서 살아갈지도 모르고 참된 진리에는 요만큼의 관심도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영적으로 애통하면 애통할수록 이 세상을 향해서 우리보다 먼저 가슴 아파하시고 먼저 눈물 흘리시고 지금도 포기하지 않고 계신 우리 하나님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애통해하고 있는 우리를 향해서 나도 안다. 너의 애통함을 내가 기뻐한다. 그렇게 말씀해 주실 때 우리는 하늘의 위로를 경험하게 되고요. 뿐만 아니라 이 세상을 하나님처럼 계속해서 사랑하고 품을 수 있도록, 그 사람들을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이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이 영적인 힘을 부어주십니다. 그럼 그게 하나님의 위로가 가진 힘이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우리의 마음은 돌같이 굳어져 있지는 않습니까? 쇠처럼 단단해져 있지는 않습니까? 경건한 슬픔은 사라지고 세상의 기쁨이 우리의 마음을 차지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을 믿기 전의 모습처럼 세상의 성공에 웃고 세상의 실패에 울면서 하나님의 위로는 사라지고 세상과 사람의 위로에 우리가 익숙해져 있지는 않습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나그네라는 말을 참 좋아합니다. 이게 제 신앙의 지향점이기도 하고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누구인지, 우리가 어디서부터 왔고 어디로 가는지, 그 여정 중에 우리가 어떤 은혜를 누리고 어떤 복을 받았는지, 더 나아가서 우리의 마지막 날에 하나님 앞에서 무엇을 정산할 것인지, 그래서 지금 나에게 주어진 일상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지 깊이 고민하는 나그네만이 세상의 것 때문에 슬퍼하지 않고 영적으로 애통하는 마음을 회복할 수 있을 겁니다. 하나님의 위로 때문에 세상 어떤 것이 부족하다고 하더라도 하나님 한 분으로 만족하는 삶을 살아가는 귀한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다음 주 전도 축제 전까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지 않은 저 세상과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위해서 많이 애통해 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 특별 새벽 기도회를 통해서 자신의 죄를 놓고 아파하는 귀한 시간으로 삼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제일영도교회 안에 뭐 대단한 것 없고 특별히 자랑할 만한 것이 없어도 애통하는 자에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위로로 충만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나그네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